제 앞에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제가 정 반찬만 계속 먹고 있으면 아마 이렇게 얘기하실 거예요. 너는 지금 한창 자랄 나이니까 골고루 먹어야 돼 라는 얘기를 해주실 거예요. 그런데 알고리즘은 너의 균형과 너의 건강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나는 네가 좋아하는 것만 줄 거야 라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알고리즘은 내가 좋아하는 걸 보여주지만 최종 목적지는 오래 머물게 하기예요. 얼마나 그 영상에 오래 머물 수 있게 하는지, 그게 바로 이제 알고리즘의 핵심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한쪽으로 치우친 생각을 가질 수 있는 위험을 갖고 있죠.
속이는 미디어, 분별하는 사고력 오승용 저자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속이는 미디어, 분별하는 사고력의 작가 오승용입니다.
요즘에 너무 필요한 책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요즘 워낙에 AI라든지 딥페이크라든지 이 기술이 너무 빠르게 변화하고 있거든요. 더군다나 그에 맞춰서 아이들의 콘텐츠 소비 시간도 늘어나고 있거든요. 미디어를 안전하게 보는 교육이 진행되어야 되지만 이것이 아직까지는 많이 보편적인 교육이 되지 못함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책을 냈습니다.
그러니까요. 사실 이런 교육의 속도보다 이런 컨텐츠의 발달 속도가 훨씬 더 빠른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좀 먼저 이렇게 알려주는 게 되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래서 사실 여기서 미디어 분별력이라고 말씀 주셨어요. 이게 어떤 뜻일까요?
저는 이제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이론적인 얘기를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쉽게 다가갈 수 있게 좀 세 가지를 좀 집중하고 있습니다. 먼저 너 자신을 알라. 그 누구보다 자기 자신은 자기를 잘 알거든요. 내가 알고 있는지, 내가 얼마만큼 알고 있는지, 내가 얼마만큼 모르고 있는지. 두 번째는 의도 파악하기라고 합니다. 어떤 것을 볼 때 때로는 어떤 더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냥 만들어지는 게 거의 없다 보니까요. 어떤 걸 볼 때 그 의도를 파악하라라는 게 두 번째고, 세 번째가 기대지 말라라는 겁니다. 흔히 신뢰하는 사람이 만들거나 아니면 어떤 전문가가 얘기했거나 아니면 TV에서 나왔다든지 이런 데 쉽게 기대는 경향이 있거든요. 이거를 좀 주의하자. 이 세 가지가 저는 그래도 미디어 분별력이라고 좀 얘기하고 싶습니다.
근데 이제 말씀 들어보니까 약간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그렇지만 뭔가 본인이 바로 서는 거? 이런 느낌이에요. 그쵸?
네, 맞습니다. 미디어를 소비하는 거는 결국 본인이잖아요. 챗 GPT가 아무리 발달한다고 해도 그 밑에 작은 문구가 뭐라 써있냐면 챗 GPT는 실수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그 결과는 본인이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본인이 분별하는 능력을 갖고 있어야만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약간 지금 한국 사회에서 특히나 이런 미디어 분별력이 좀 중요한 이유가 좀 있을까요?
네, 제가 좀 재밌게 본 책 중에 그 선택의 심리학의 첫 페이지에 이게 나옵니다. 좋은 선택이 좋은 인생을 만든다. 이 말을 따르면 나의 선택 하나하나가 내 인성을 좋게 바꿀 수 있어? 자, 이렇게 된다면 이 선택 하나하나가 굉장히 신중해질 것 같아요. 근데 아시겠지만 우리 일상생활 거의 빠르게 선택을 하거든요. 우리 한국을 대표하는 문화가 빨리빨리잖아요. 무조건 빨리빨리 되는데 이 지점에서 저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우리는 타임아웃이 필요하다. 이 잠깐의 정적, 잠깐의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야 그런 시간을 통해서 혹시 내가 알고 있는 게 아니면 어떡하지? 혹시 내가 믿고 있는 게 틀렸으면 어떡하지? 뭐 이런 것들을 점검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제 신호등의 비유를 듭니다. 우리가 분명히 초록불이면은 건너야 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나의 안전을 중요시 여겨야 되니까 아무리 초록색이 바뀌더라도 좌우를 확인하는, 우리 잠깐 확인해보는 이 시간만으로도 나의 안녕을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한국 사회에서는 더더욱이나 이 한번 확인해 볼 게 굉장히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게 좀 한국 사회에서 가짜뉴스가 유독 빠르게 좀 퍼지고 임팩트가 큰 것도 약간 그런 영향이겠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릴 때 봤던 광고가 있습니다. 우리 것은 소중한 것이요. 그 당시 이 말을 이해를 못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절실히 느끼는 게, 아시다시피 우리 K-팝 데몬 헌터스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잖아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문화를 다른 문화권에서도 너무나도 좋게 바라본다는 거죠. 근데 그 뒤에는 어떻게 보면 거대 미디어 플랫폼 넷플릭스가 있어요. 이만큼 미디어는 굉장히 파급력이나 큰 힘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주의해야 되는데 그 점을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 같아요. 더군다나 그 한국인의 학생들 조사한 결과가 있는데요. 하루에 8시간 이상 인터넷을 사용한다고 해요. 아마 어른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스마트폰 보급률도 아마 전 세계적으로도 좀 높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굉장히 파급력이 엄청나게 이제 커졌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한번 확인해보고 기대지 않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자세가 돼요.
요즘에는 약간 미디어나 뉴스가 옛날에는 뭐 어디에서 이거를 방영했어? 걸로 얘기를 하는데 그게 아니라 그거를 또 받아서 또 만들어내고 엄청 바이러스 퍼지듯이 그래서 그렇게 되는 것 같긴 해요. 요즘에는 조금 이제 가짜뉴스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것도 많이 보는 것 같은데 보이스피싱 같은 개념으로 좀 보는 것 같거든요, 뉴스를.
네, 맞습니다.
<laughs> 이런 걸 좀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이런 것도 좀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이 어떤 교수님이 있는데 댄 에리얼리 교수님인데요. 이분이 이제 최근에 Misbelief라는 책을 냈어요. 이분이 정말 대단하신 게 뭐냐면 코로나 시절에 자기가 비난의 대상이 됐어요. 근데 그 힘든 과정 속에 본인이 그거를 저술로 이거를 해결했는데요. 우리가 코로나 시절을 봤잖아요. 해결책도 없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수많은 정보들이 쏟아져요. 뭐 식초를 하세요, 소금을 쓰세요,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무분별하게 나오다 보니까 이 당시 계속 많이 나왔던 얘기가 정보와 전염성의 합성어인 인포데믹이라는 게 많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점검해야 되는데 그 당시 너무 힘들고 정답이 없고 출구가 없다 보니까 이런 가짜 뉴스에 우리가 쉽게 흔들릴 수 있는 거죠.
와.
근데 여기다가 더군다나 내가 신뢰하는 사람이 얘기했거나 유명하다는 어느 방송사에서 얘기했다 하면은 쉽게 이거에 대해서 잘못된 판단을 내릴 수 있다는 거죠.
너무 공감 가요. 뭐 암이라든지 이런 병에 걸렸을 때도 약간 이런 것 같고 코인 이런 것도 다 그런 것 같긴 하거든요. 뭐 간절한 상황이 더 가짜 뉴스를 받아들이게 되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네요.
그죠. 그죠. 그런 게 다 연결돼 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기술이 너무 발전돼서 내가 봤어! 라는 게 예전에 어떻게 보면 강력한 한방이었어요. 지금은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래서 보이는 것조차도 확인해야 되는 시기가 된 거죠.
근데 사실은 이제 이런 가짜뉴스나 이런 미디어의 또 가장 큰 영향이 시각을 형성하게 하는 데가 또 영향력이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이런 고정된 시각이 어떻게 이렇게 홀린 듯이 다 생길까? 약간 미디어가 가스라이팅하는 느낌도 좀 있어요.
우리가 학습할 때도 반복 학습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안 되면 되게 하는 거죠. 계속 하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교육의 하나의 이론인데 우리가 미디어에서 자주 보면 보면 볼수록 진짜같이 느껴진다는 거죠. 단순 노출 효과라는 게 있어요. 아무리 제가 싫은 사람도 자주 보면 우리가 그 미운 정 든다고 하듯이 이런 점도 있고, 반두라라는 학자가 얘기하는 뭐 사회 인지 이론이라는 게 또 있습니다. 그 사람이 했던 걸 쫓아하고 모방하고 저렇게 했으니까 나도 이렇게 해야지 라고 하는 식의 자기 학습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여지는 것, 우리가 또 지금 알고리즘이 있잖아요. 좋아하는 거 계속 보여준다는 거죠. 그렇다면 나의 어떤 생각이 한쪽으로 치여지는 확증 편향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 생각이 맞아 라는 결론을까지 가는, 좀 이게 안타까운 그까지 간다는 것이 있죠.
그래서 많은 독재 정권의 나라에서는 이렇게 미디어로 반복 학습하고 똑같은 시각을 형성하게 하는 게 약간 역으로 이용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 내가 알고 있는 게 아닐 수 있다라는 겸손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제 알고리즘의 세계, 도대체 어떻게 알았지? 이런 게 너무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이게 확증 편향을 더 강화하고 고정된 시각을 더 강화해서 이제는 못 벗어나겠다라는 불안감까지 들어요.
네네. 우리 너무나도 이제 알고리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요. 더구나 알고리즘의 위험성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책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명절이 오고 친척들이 모이는 자리에 진수성찬이 차려져 있습니다. 제 앞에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제가 특정 반찬만 계속 먹고 있으면 아마 이렇게 얘기하실 거예요. 너는 지금 한창 자랄 나이니까 골고루 먹어야 돼 라는 얘기를 해주실 거예요. 그런데 알고리즘은 너의 균형과 너의 건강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나는 네가 좋아하는 것만 줄 거야 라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알고리즘은 내가 좋아하는 걸 보여주지만 최종 목적지는 오래 머물게 하기예요. 얼마나 그 영상에 오래 머물 수 있게 하는지, 그게 바로 이제 알고리즘의 핵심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한쪽으로 치우친 생각을 가질 수 있는 위험을 갖고 있죠.
이거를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는 좀 새롭게 바라보기를 조금 얘기해 주고 싶습니다. 아무리 편해도 때로는 다르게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뭐 제 예를 든 거는 학교에서 집으로 가는 길 안전한 상태에서 좀 다른 길로도 한번 가보자고 해요. 그럼 분명히 새로운 고가 나오겠죠. 내가 맨날 짜장면만 먹어봤어요. 그럼 다음에는 짬뽕도 한번 도전해 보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새로운 경험을 만들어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편식하는 습관은 어릴 때 분명히 다 있잖아요. 건강에 대해서 자각하면서 다양하게 먹으려는 것처럼 이런 의식을 진짜 가져야겠어요. 그래서 이런 용어가 있더라고요. 알고리즘이 좋아하거나 관심 있어 할 만한 정보만 계속 보여주고 다른 생각 정보는 보이지 않게 만든 현상을 필터 버블이라고.
네, 맞습니다. 어떤 거냐면 세상에는 수많은 색깔들이 있어요. 빨주노초, 파란보 그 외에 다양한 색깔들이 있는데 알고리즘에 의해서 내가 좋아하는 색깔만 계속 보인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 내가 세상에는 많은 색깔이 있다는 것을 인식 못하고 오직 특정한 한 색만 갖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게 필터 버블인 겁니다. 그래서 확증 편향을 소개하는 개념적인 내용으로 볼 수 있는데요. 나는 주체적으로 내가 다양한 경험을 해야 되는데 알고리즘에 의해서 좁은 시야를 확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안타까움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좀 미디어를 보는 방법들 한번 얘기해 보고 싶어요. 미디어를 보는 게 이제 뉴스나 이런 것처럼 팩트를 듣는 것 같지만 여기서도 감정을 함께 봐야 한다고 하셨더라고요.
감정 너무 중요해요. 왜 감정을 중요하냐? 우리가 흔히 그 어떤 영상을 보면서 슬퍼, 너무 안타까워, 너무 화가 나, 너무 좋아, 뭐 이런 다양한 감정들이 수시로 나타나요. 영상을 보는 것만으로요. 원래는 어떻게 보면 본능적인 반응이었어요. 나 지금 위험해. 나 지금 너무 지금 급해. 빠르게 생존을 위해서 나타나는 어떤 반응이었는데 독일의 신경학자는 이모션이라는 책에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 감정은 중요도 탐지기다. 하지만 이제는 너무나도 미디어가 발전돼 있어요. 우리 감정이 그 미디어에 의해서 좌지우지가 된다는 거죠. 오늘날은 어떻게 보면 생존 또는 어떤 중요 탐지기가 미디어에 의해서 좀 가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떤 느끼고 있는 그 감정이 과연 어떤 원래 생존을 위한 그 감정인 건지 아니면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영상에 의해서 이런 감정이 나타나는지 꼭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특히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내가 너무 화가 난다, 분노가 난다 이런 건 되게 주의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긍정적인 반응보단 부정적인 반응에 신경을 더 쓰거든요.
쉽게 나오죠.
그래서 만약에 영상을 보셨는데 그런 감정이 들었다, 오랜 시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주의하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좋습니다. 이게 조금 더 그럼 넓게 뉴스를 소비할 때 팩트체크, 팩트체크 하는데 자기가 좀 소비할 때 자가 점검하면서 질문해야 될 습관 이런 게 있을까요?
팩트체크라고 하는 용어는 너무나도 유명하지만 실질적인 일반인분들이 이걸 하기엔 너무 어려워요. 진짜 이게 사실에 가까운 건지 아니면 이게 부정확한 정보인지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일반인들 또는 학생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은 일단 잠시 멈춰서 나를 먼저 체크해 보는 게 있고요. 혹시 이게 어떤 의도지? 누군가의 말에 그냥 혹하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본인에게 한번 체크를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단순히 우리가 이게 진실이야 거짓이야 라고 얘기한다면 어떤 일정 분야의 전문가가 되거나 아니면 오랜 시간에 시간을 투자해야 되거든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이게 좀 불가능해요. 우리가 어떤 결과를 도달하기 전에 그래도 이런 자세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팩트체크를 확인하기 전에 우리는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어떤 것들이 진실이다라고 얘기하는 것들은 많은 조사나 결과에 따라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책에 어떤 얘기를 썼냐면요. 1 더하기 1이 뭐야? 당연히 2죠. 근데 수학자의 개념에서는 요것도 체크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설명하는 과정이 100페이지가 된다고 해요.
와.
그래서 때로는 우리 수학자, 때로는 과학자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그게 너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식의 겸손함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팩트 체크는 할 수 없다 치면 이거에 대해서 분별해낼 수 있는 힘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서 이런 분별력은 좀 어떻게 기를 수 있을까요?
하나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가 각 방송사에서 가장 대표적인 시간대 있잖아요. 흔히 말하는 8시에 하는 뉴스, 9시에 하는 뉴스. 이건 굉장히 너무나 중요한 뉴스거든요. 각 방송사에. 근데 대략 하루에 24개에서 한 30개 미만의 뉴스가 나갑니다. 그럼 생각해 보시죠. 전국에 과연 이 정도밖에 뉴스가 없을까요? 수많은 뉴스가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24개, 30개가 선택됐을까요? 바로 특정한 사람 또는 특정한 그룹에 의해서 결정이 됐어요. 그래서 저는 학생들에게 뉴스는 완벽하게 객관적이지 않다라고 얘기합니다. 또 우리 다 인간이잖아요. 누구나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단순히 뉴스에서 보는 것만으로 진실이다라고 믿는 것보다는 그냥 한 사람 또는 한 기관 아니면 한 언론사의 의견이다, 이런 마음을 가지시고 이것이 곧 진실이고 진짜야 라고 이렇게 기대는 것을 좀 안 하셨으면 하는 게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약간 미디어의 책임 한번 얘기해보고 싶긴 해요. 사실은 미디어를 보면 하나의 현상 가지고도 다 어떻게 이렇게 의견이 다르지? 그러니까 뉴스라는 건 뭔가 팩트를 전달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진짜 서로서로의 견해가 너무너무 다르구나 많이 느끼거든요. 서로를 이해하는 방법 이런 게 있을까요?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의 의견이라고 일단 생각해 주시면 제일 좋고요. 그리고 제가 시니어분들 대상으로 강연할 때 제일 먼저 우리 지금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그 준비물이 뭐냐면 바로 깨끗한 렌즈와 그다음에 말랑말랑한 뇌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을 왜 말씀드리냐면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다양한 학습을 하잖아요. 그러면 내 경험에 따라서 내가 알고 있는 바로는 이거야 라는 본인만의 어떤 생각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굳어진 틀에서 또 계속된 반복되는 알고리즘에 의해서 원하는 그 뉴스만 계속 바라볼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단단한 틀이 아니라요. 좀 말랑말랑한 뇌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거와 좀 다르다는 것을 먼저 인식시켜주는 게 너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다르게 보는 것, 내가 알고 있는 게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들을 좀 계속 얘기해 드립니다. 기존에 내가 알고 있는 게 아닐 수 있다라는 좀 마음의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이제 자기가 아는 건 알 수는 있는데 이게 엄청 극히 일부분이나 작은 시야일 수가 있다는 거죠.
네네. 네, 맞습니다.
근데 그것만 알면 다른 시선도 듣고 싶기도 하고 재밌을 것 같기도 해요.
네.
좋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제 그 뉴스나 이런 거를 보면 우리가 좀 모르는 상황도 되게 많잖아요. 사실 이거는 또 어떻게 봐야 되나 싶어요. 잘 모르니까.
이거 되게 중요해요. 생각에 관한 생각이라는 책에 나오는 건데요. 우리 뇌는 시스템 1과 시스템 2로 구성된다고 해요. 내가 해봤어. 나 그 맛 알아. 라는 건 시스템 1에서 결정한다. 빨리빨리 결정한다는 거예요. 근데 전혀 내가 경험하지 못한 상황에 딱 맞닥뜨렸을 때 이거 뭐지 하면서 버퍼링이 걸렸을 때가 시스템 2가 돌아갈 텐데요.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거일 때 주의해야 될 게 바로 기대는 현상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 유튜브에서 누가 비교해줬어. 그거 누가 좋다고 얘기했어. 그거 신문에 나왔어. 뉴스에 나왔어. 쉽게 기댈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순간일 때 우리는 더 확인해 봐야 돼요. 왜냐하면 챗GPT도 오류가 있다고 얘기한 것처럼 그 누구도 오류가 있다는 마음을 좀 가지고, 더군다나 누군가 말하는 내용, 누군가 정리한 내용은 제 지식이 아니거든요. 근데 그걸 마치 내가 아는 것으로 착각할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나는 내가 알고 있는 게 아닐 수 있다. 지식의 겸손이 너무나도 필요하죠.
미디어를 이제 약간 대할 때 태도에서 완전 이거 너무 좋은 비유를 쓰셨더라고요. 낙서와 작품의 차이, 미디어를 보는 것과 그 안에 담긴 의도와 메시지를 제대로 이해하는 것은 분명한 차이가 있다라고 하셨어요.
제가 책에 예시 나온 거는 이 피카소의 황소라는 그림이에요. 한 번쯤 다 미술책에서 보셨을 건데 그 여러 단계를 거치면서 형태만 남은 거예요. 이게 진짜 그림이야? 낙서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낙서라고 아닐 수 있는 것은 이건 훈련된 상상력이라는 거예요. 작가는 덜고 덜어서 덜어서 본질을 보여주려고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저는 이제 미디어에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보여지는 그 미디어를 가지고 그냥 보시는 게 아니라 그 작가의 의도를 파악하고 이거를 확인하는 과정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보니까 미디어는 소비만 한다고 생각했었는데 미디어 도슨트라는 굉장히 새로운 개념을 좀 제시하더라고요. 이건 좀 어떤 뜻이에요?
우리 미술관에 가면 도슨트 분이 계세요. 제가 최근에 김환기 작가전을 다녀오면서 좀 느끼게 됐습니다. 김환기 작가의 대표적인 작품들 대부분 이제 점묘화로 돼 있어요. 점이 막 찍어진 그런 작품인데요. 처음에 갔을 때는 그게 무슨 내용이 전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쓱 지나가게 되는데, 도슨트 분의 설명을 듣고 나서부터 그 작품이 좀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래 머물게 되고 또 그에 대해서 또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자, 그래서 저는 이 미디어에서 보여지는 것들을 어떻게 만들어졌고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설명해 줄 사람이 필요하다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미디어가 왜 이거를 보여주는지, 어떤 의도를 담을 수 있는지, 또 어떤 기술로 이런 것들을 구현할 수 있는지를 좀 설명해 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단순히 저만의 얘기가 아니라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다 미디어라고 생각해요. 오늘도 수많은 정보를 받아들이고 수많은 이 지식을 배우고 이런 것들을 누군가한테 전달하는 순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다 미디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미디어 도슨트로서 내가 전달하는 그 정보를 잘 설명해 줄 수 있고 또 분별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것을 언제 해야 되냐? 일상생활에서 해야 되는 거죠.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맞닥뜨리는 많은 상황 속에서 이렇게 한번 미디어 도슨트로서 어떤 정보를 받아들였을 때 한 번 더 생각해 보는 거죠. 미디어 docent라면 어떻게 해석을 할까? 이렇게 스스로에게 질문을 하고 호기심 어린 그런 모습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필요로 하는 미디어 분별력, 미디어 literacy의 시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장한나 씨가 TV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본인에게 영감을 준 사람이 첼리스트 파블로 카잘스라고 합니다. 이분이 이렇게 얘기했대요. 나는 90세가 되어도 계속 연습한다. 내가 계속 나아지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90세라고 하면 진짜 어느 정도 경지에 오르신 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연습한다는 거예요. 내가 많이 알고 있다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앞으로 계속 배워 나가야 된다. 이 파블로 카잘스의 말처럼 우리가 스스로 한번 그에 대해서 겸손함을 가지고 이런 걸 배워나가고 일상생활 속에서 이 능력을 펼쳐나가는 것이 안전하게 미디어를 소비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미디어 docent라는 관점에서 미디어를 바라보면 진짜 약간 책임감도 느껴지고 엄청 자세히 보게 될 것 같고 마음이 되게 다를 것 같긴 해요. 근데 이런 미디어 docent가 많아지면 당연히 미디어의 수준도 되게 높아질 거고 정보의 질이나 이런 것도 엄청 좋아질 것 같아요. 이런 교육 앞으로도 열심히 해주시길 부탁드릴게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미디어 literacy 이 용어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한 번 더 확인해 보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우리 하루하루 많은 정보를 받아들이고 하루하루 많은 영상을 보게 되는데요. 그것을 보고 일희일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미디어 literacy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잠깐 멈추시면 됩니다. 그리고 생각의 시간을 조금만 가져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지적 겸손함으로 나의 생각.
네.
이것만 좀 명심하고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진짜 이 세상에 필요한 지식과 지혜 정리 잘해주시고 앞으로도 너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